한 가지 내가 물어볼게.
예.
주사파가 뭐 하는 거예요, 왜 도대체?
주사파는 북한의 김일성이 만든 주체 사상과 그리고 북한의 대남 혁명론인 주체 혁명론을 가지고 대한민국을 전복하려는 시도하는 자들.
예. 그래도 나는 이해가 안 되겠어. 아니, 더 좀 자세하게 설명해. 주사파가 뭐 하는 짓이요?
지금 그 주체파는 우선 북한이 1965년도 이야기했다고 주장하는데 사실은 황장엽 씨가 이야기한 건데요.
예.
사상에서 주체, 그 다음에 정치에서 자주, 경제에서 자립, 그 다음에 국방에서 자립하자는 건데 사실상 김일성을 후령으로 신으로 모시는 사상이고 그것을 대한민국 전역에 김일성을 신으로 모시는 혁명을 완성시키겠다는 게 주사파입니다.
그러면 북한의 종교는 주사파네.
주사파입니다.
그래요?
그럼요. 김일성이 어버이 수령이고 신입니다.
아하.
사상을 우리에게 생명을 준 신입니다.
근데 그 주사파 사상이 우리나라의 십계명을 벤치마킹해서 만들었다고.
그럼요. 김일성의 10개 그 주체 사상 10대 원칙이 있는데 그 10개가 똑같은 겁니다.
근데 왜 남조선이 대한민국이 왜 주사파에 무너지냐고. 왜 그런 거야 도대체? 그거는 이동원 때문에 무너진 거 아니야?
예.
어?
그러니까 저와 같이 정말로 제가 볼 때는 북한의 혁명론을 머리가 없어서 깨닫지 못하고 북한의 거짓 선동에 속아 넘어가던 자들에 의해서 주사파가 지금 완성됐습니다.
아니 연세대학 다닐 때 주사파 가르쳤어, 안 가르쳤어?
가르쳤죠.
누구한테 가르쳤어?
그 우상왕제도 가르치고 그 다음에 임종서가
야, 야, 이 나쁜 놈아, 야, 이 개자식아. 말이야. 죽을 때까지 회개해야 돼.
아멘.
자연스러워, 자연스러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국내 실명위기가 왔습니다. 그리고 그가 치료를 받고 가는데 그의 손에는 수갑이 차고 있었고 그의 발에는 저 성범죄자들이라 차는 전자발찌가 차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은 1700만 국민이 대통령으로 위임한 자입니다. 그리고 지난 우리는 계엄 때 윤석열 대통령의 대부분 60%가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을 지지했습니다. 그런 윤석열 대통령에게 발찌를 치는 것은 우리 국민에 대해서 모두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국민과 윤석열 대통령을 모두한 저 주사파에 대하여 반드시 저들을 감옥으로 갈 것을 여러분과 함께 다짐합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싸우고 싸우고 투쟁할 것입니다. 이재명을 감옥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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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옥으로!
자, 요즘 오해를 많이 받고 있는 신혜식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자, 대표님.
네.
왜 JTBC에 가서 왜 거길 갔어요?
여러분들, 우리는 평화 집회를 했고 대한민국을 살리려고 합니다. 근데 모든 언론들이 거짓말을 해요. 전광훈 목사님이 폭력을 행사했다, 사주를 했다. 그래서 직접 적진에 뛰어들어서 그게 아니다 이렇게 말한 겁니다, 여러분들.
나하고 애국운동 몇 년 같이 했어요?
25년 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뭐 내 눈빛만 봐도 서로가 다.
네, 잘 알고 있습니다.
난 대표님의 눈빛만 봐도 다 알아버려.
잘 알죠.
25년이니까 그 저기 부부 사이보다 더 가깝잖아.
맞습니다. 부부가 더 가까워요.
<laughs> 그래서 결국은 애국운동을 길게 안 해본 사람은 이게 잘 모르는 거야.
예. 그렇죠.
네, 잘 모르는 거야. 그래서 그 JTBC 가서 한 것도 왜냐하면 하도 JTBC가 내 욕을 바가지로 하잖아.
아니다, 그게 아니다. 우리 평화 집회를 했고 앞으로도 그럴 예정이고 꿋꿋하게 대한민국 지키겠다 이거고요. 앞으로 어떤 좌파들이 불러도 가서 맞짱 뜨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광화문운동 7년 하는 동안에 올해 8년째인데 사건 사고 하나도 없었잖아.
예. 없었죠.
현장에서 다 지켜봤잖아요.
그럼요.
같이 했고.
그럼요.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알려주려고 나간 겁니다, 여러분들.
자연스레. 자연스레.
여러분들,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되기 전에 지지율이 10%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거 안 되겠다. 한강동으로 우리가 모여가서 우리가 싸웠어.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 싸워서 52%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이 복귀하길 바랬고 그 과정에서 평화 집회를 통해서 절대적으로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국민들에게 전해지길 바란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정말 억울하게도 조기 대선이 벌어졌고 김문수 후보에게 우리가 42%를 던져줬습니다. 52까지 가면 승리인데 42가 나왔어요. 왜 그랬을까? 그게 바로 내부의 분탕자들 때문입니다. 전광훈 목사님 중심으로 뭉쳤으면 52 나오고 승리했습니다.
광화문으로 뭉쳤으면 승리했습니다. 이렇게 엄혹한 시기, 이재명이 대관식을 하고 정말 우리 사랑제일교회와 목사님에 대한 압수수색이 있었음에도 이렇게 많이 나온 광화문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승리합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지금 그래도 대선에서 40위까지 갔던 지지율이 어떻게 됐습니까? 국민의힘 보니까 10%로 떨어졌습니다. 누가 잘못했습니까? 바로 보수 쓰레기들 때문에 이렇게 된 겁니다, 여러분들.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이재명이 어떤 자입니까, 여러분들? 어제 취임식에서도 말했지만 지금 대한민국을 북한으로 넘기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더 결집해야 됩니다. 나라가 무너지면 어떡합니까? 여러분들, 대한민국의 소중한 자유민주주의, 이것을 파괴한다면 바로 국민저항권이 발동돼야 됩니다. 그게 국민저항권입니다, 여러분들. 대한민국의 체제를 바꾸려고 한다. 그것도 정권이 바꾸려고 한다. 그러면 나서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국민의힘 뭐하고 있습니까? 우리 광화문 전광훈 목사님 애국 세력들이 탄압받고 있는데 지금 뭐하고 있습니까? 논평 한 줄 냈습니까? 같이 싸우기랍니까? 저다 나다 뭐 그냥 어? 당대표 되겠다고 난리를 치고 있는데 어디 거기에 당대표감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솔직히 말해봅시다. 거기 당대표감 있습니까? 저는 이미 망했다. 해체하는 게 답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답답한 거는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에 이렇게 어렵게 된 상태에서 윤석열 대통령 팔아먹고 이제는 그 썩어 빠진 당, 무너져가는 당 바지가랑이를 잡아놓고 꿀 빨아먹으려는 놈들, 이 새끼들이 보수의 쓰레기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보수는 뭡니까, 여러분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따위로 놀고 있으니까 지지율이 10%로 떨어진 겁니다. 이제 우리가 나서야 됩니다. 우리가 진정 나서서 대한민국을 바꿔야 됩니다. 보수가 살아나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희망을 받습니다. 진정한 희망을 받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8월 16일 광화문에 모였고 이 힘은 이제 이재명을 타도할 겁니다.
여러분, 이재명은 8.15에 조국을 사면했습니다. 윤미향이를 사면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범죄자 새끼가 범죄자를 사면한 겁니다. 대한민국은 조폭나라가 됐습니다. 범죄 도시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나서야 될 분들 뭐하고 있습니까? 목사님 목숨 바쳐서 싸우고 있는데 우리 한남동에서 싸울 때 뭐라고 했습니까? 콘서트다, 어? 뭐 웅변대회다 지랄 떨던 놈들 보니까 지네들이 콘서트하고 자빠졌어. 그리고 뭐 국민의힘이 누가 좋다고 와서 똥구녕 빨아대고 있어. 여러분들 그래서 되겠어요? 심판해줘야 됩니다. 국민의힘부터 심판하자! 여러분, 지금 우리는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윤석열 정부에서 국민의힘 한 게 뭐 있습니까? 윤석열 탄핵한 게 누구냐? 바로 국민의힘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반성해야지, 해체해야지. 그런데 윤석열의 그 남은 꿀마저 빨아먹는 세력들과 합쳐갖고 지금 국민의힘의 전당대회가 완전히 개그 콘서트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정신 차려야 됩니다. 누구를 지지하고 누구를 응원하고, 여러분들 그럴 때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고 있나? 전광훈 목사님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으로 대한민국을 세우고 있는데 저자들은 지금 당권에 눈이 멀어서, 권력에 눈이 멀어서 개지랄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썩은 보수와 함께하겠습니까? 아니죠? 아, 윤석열 정권 3년 동안 아무것도 안 한 새끼들이 뭘 하겠어요? 우리는 정당이 없습니다. 야당이 없습니다. 진정한 야당은 바로 이 광화문뿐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부탁드립니다. 이제 쓰레기 보수를 청소합시다. 없애버립시다. 개자식들 날려버립시다. 그리고 광화문이 이재명을 끌어내립시다.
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 저보고 배신자라는 놈들 한번 보세요. 배신자가 뭡니까? 배신자라는 건 우리를 도와주고 광화문을 도와주고 함께 했는데 그걸 제가 외면하면 배신자죠. 광화문 공격하고 뒤집어 씌우고 욕하고 콘서트가 무슨 운전대가 도로기 놈들이 되게 배신자란 말을 할 수 있습니까? 그 새끼들이 배신자입니다, 여러분들. 권력에 빌붙어서 윤석열을 망치고 대한민국을 망치는 보수 쓰레기들을 처단하자! 처단하자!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저는 지금 중요한 분의 메시지를 대신 낭독하기 위해 왔습니다. 지금 광화문, 지금 여의도 당사에서 특검의 광화문 국민의힘 당사에 대한 압수수색에 항의하기 위해서 농성 중인 김문수 지금 당대표 후보가 우리 전광훈 목사님과 광화문 애국 국민들에게 친필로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 그것을 잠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광화문 애국 시민들, 저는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 김문수입니다. 오늘 광화문에 나와서 애국 시민께 인사드리고자 하였으나 무도한 이재명 독재 특검이 국민의힘 당사를 압수수색하고자 하여 김문수는 무기한 농성에 돌입하였습니다. 따라서 이곳에 와 애국 시민께 인사 못함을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광화문 애국 시민 여러분의 여망에 힘입어 대한민국이 속히 자유민주주의를 되찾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2025년 8월 16일 김문수 올림 대한민국.
자, 구주와 변호사님을 모시겠습니다. 자, 구주와 변호사님.
예.
지금 재판을 계속 진행하고 있죠.
예.
누구에 대해서? 문재인.
문재인, 뭐 이재명 다.
주제가 뭐?
문재인은 일단 USB 넘긴 거에 대해서.
USB를 누구한테 넘겼어?
문재인이 김정은에게 그 안에 국가기밀을 넣어서 넘겼다라고 대법원까지 확정이 됐습니다.
아니 근데 변호사님은 얼굴도 잘생겼는데 왜 이렇게 끝났어요?
네.
세상에.
제가 보기와는 좀 다릅니다.
달라요?
소송할 때는 좀 다른 모습이 나옵니다.
그러면 1심, 2심, 대법원까지 이겼어요, 졌어요?
다 이겼습니다.
다 이겼어요?
예.
그러면 문재인은 깜빡 가야 되겠네.
해야죠.
와!
근데 중앙지검에서 이거를 무혐의 처분을 해가지고 제가 항고를 해서 지금 서울고검에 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재명도 깜빡 가야 되겠네.
이재명도 가야죠.
가야죠?
그럼요.
그러면 자유발언 하셨어요.
예.
네.
여러분, 우리나라 김대중 대통령 이후에 좌파 대통령이 4명이 나왔죠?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이재명. 이게 전부 다 중국과 북한의 간첩입니다. 간첩! 이재명은 대북 송금을 해서 간첩이고 문재인은 USB를 넘겨서 간첩이죠. 근데 지금 검찰은 뭐하고 있습니까? 목걸이 수사하고 백 수사하고 정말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이 간첩 수사를 안 하고 있어요. 이게 바로 정치 검찰입니다. 근데 이 문재인은요, USB만 넘긴 게 아닙니다. 또 뭘 넘겼죠? 이 용산 땅은 중국에다가 팔아먹었죠. 그리고 인천 강화도에 있는 이 함박도는 북한에다가 돈도 안 받고 공짜로 넘겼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거를 제가 올해 5월에 이적죄로 전부 다 고발을 했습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아직도 수사를 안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문재인 수사해야겠죠? 자, 그러면 지금 이재명은 뭐 해야 됩니까? 지금 우리 함박도 뺏긴 거 다시 찾아와야 되죠? 그런데 이걸 안 찾아오고 있는 것은 심각한 직무유기 현행범입니다. 현행범! 그래서 이재명과 이 방위 출신 국방부 장관을 저는 이달에 직무유기죄와 이적죄로 고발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재명과 이 국방부 장관, 이 현행범은 어떤 국민이든지 바로 현행범으로 체포할 수가 있습니다. 다 아시죠? 그래서 이 두 사람 앞으로 몸 조심하셔야 됩니다. 국민들 눈에 띄면 바로 현행범으로 체포할 수 있습니다. 이재명을 체포하라! 체포하라! 문재인을 체포하라! 체포하라! 감사합니다.
자, 신혜식 대표님을 다시 한번 잠깐.